어제 스타들이 사랑하는 디자이너 지춘희의 패션쇼가 열렸는데요. 연예계에 내로라 하는 패셔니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황금 비율 몸매의 소유자 한고은은 단정한 원피스룩을 선보였는데요. 노출을 하지 않아도 한고은의 몸매는 빛이 납니다. 패션쇼에 이분이 빠질 수 없죠. 모델 장윤주와 패션 디렉터 겸 방송인으로 활동 중인 우종완도 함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심플한 블랙 롱드레스와 완벽한 몸매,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까지 포토월에서도 모델다운 완벽함을 뽐냈습니다. 평소 특이한 패션 감각을 선보이는 김장훈도 패션쇼를 찾았는데요. 독특한 의상뿐만 아니라 보라색으로 염색한 머리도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거 처음 입었을 때 다 웃었잖아요. 개바지라고. 올해 트렌드가 다 레깅스인 거 아시죠? 앞서가는 패션, 김장훈입니다.
김윤아, 김형규 부부도 패션쇼 나들이에 나섰는데요. 두 사람 모두 모노톤의 의상으로 시크한 멋을 뽐냈습니다. 제빵왕 김탁구의 깜찍이 이영아도 참석했는데요. 가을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카키색의 코트와 롱부츠로 한층 성숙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배우 윤소희도 오랜만에 만날 수 있었는데요. 골드빛의 의상과 메이크업으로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매력을 펼쳤네요. 패션쇼의 단골 스타 차예련, 이날은 아방가르드한 의상으로 또 다른 매력을 펼쳤는데요. 도시적인 이미지의 외모와 편안해 보이는 의상이 묘하게 잘 어울리네요. 스타들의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